하, 얘가 또, 얘가 문제네. 항상 봤는데 제가 좀 문제가 있네요. 저 친구를 잡아야 되는데 은근히 좀 어렵네요. 저 봐. 벌써부터 이제 생존했잖아. 뭐야. 저건 또 왜 저기서 신나게 넘나다니다가. 난 너를 좀 빨리 잡아야겠다, 내가. 하, 잘 피하는데요, 얘? 벌써 2개 남았어. 쟤한테 어그로가 다 끌렸더니. 되게 거슬리네, 저거. 또 손전등이야, 저거? 대놓고 그냥 막 도망치네, 저거. 저게 가능하구나, 저게. 고수다, 저건. <laughs> 전 진짜 고수다. 잘한다. 뭐야, 그냥 보이네, 막.
뭐냐 넌? 얘네 못하는 애다. 아, 내가, 나, 짜, 짜, 짜. 몇 대씩 맞으러 돌아다니네, 저거. 아마 다른 쪽을 열었을 거야, 저 정도면. 너무 잘하는데요, 이 친구들? 호구의 냄새를 맡았나, 그냥? <laughs> 나는 그저 호구였다. <laughs> 그래, 난 그저 호구였다. 또야? 또? <laughs> 호구라도 한 명은 잡고 가야지. 갈 땐 가더라도 한 마리 정도는 괜찮잖아. 보자. 한 명은 아예 잠수인가? 뭐지? 한 명은 모르겠네. 어디에 있는지. 저것도 열린 건가, 저거? 열렸네, 그냥. 그냥 오픈도어네. <laughs> 포인트 벌러 갔네. 저기 있네. 갔네, 저기로.
가겠네. 도망치러 가겠네. 아이고, 미안해라. <laughs> 맞아, 맞아. 친구야. 아이고, 가셨네? 도망가셨네. 넌 못 가, 넌 못 가고, 넌 안 돼요. <laughs> 넌 안 돼요, 넌 안 돼요. 덧밟은 네가 잘못됐어요. 아이고. 이탈 보너스. 어렵네요. 저렇게 잘하면. 웬만해선 잘 안 걸려주네. 일단 이 맵에 사람이 어디에 있나 볼까? 일단 하나 집어넣고, 이 친구들이 어디서 각을 쟀는지 좀 봐봐야 되겠다. 벌써부터 하나 팡! 이게 한 명씩 꼭 있는 것 같아요. 뭔가 다들 이제 터트려 주시는 신나는 분들이. 디스코죠 거의. 나 여기에 있다를 직접적으로 알려주시는 분들. 그래, 신나게 이제 알려주시네요 뭐. <laughs> 자신이 있는 건가 이 사람? 자신이 있는 거? 조이 아니야 이거? 조이? 조이가 왜 여기 있지? 하기야 빌도 있는데 조이라고 여기 없겠냐마는. 아, 조이가 아닌가? 그냥 비슷한 옷인가? 비슷한 옷인 것 같은데? 수고하세요. 같이 갑시다. 갈 때가 되었죠. 너무 개활지인데? 잠깐만. 살리러 오겠지 아무래도? 왼쪽에 소리도 들린다. 힝! 힝! 아이고, 벌써부터 살리러 왔네? 빠르네 이 친구들. 놓쳤어. 그리고. <laughs> 자, 한번 하시고.
아, 이 위치가 되게 여기가 좋네. 여기가 좀 미로처럼 돼 있어가지고 나가기 힘든데 여기가 하나 설치해두면 상당히 좋을 장소. 저기 있네. 방금 저기 그냥 대놓고 지나갔는데 이제? 나를 너무 우습게 본 건가? 뭐야 너. 너 안 잡아? 너 잡을 거지롱. 네가 마음에 안 들었어 친구야. <laughs> 아유, 자, 들쳐업고 같이 갑시다 친구야. 그리고 여기도 한 명 있지 않나? 뭐야 이거? 뭔데 너희들은? 서로 이제 신나게 댄스 파리아도 즐기고 있었나 본데. 좋아, 뭐 가자고. 이쪽으로 가서 갈고리에서 죽이면 점수 더 주시나요? 모르겠어요. 그건 모르겠네요. 근데 저도 누워있는 것보다는 약간 안전하겠죠. 어디 안 가니까. 우리 친구들이. 아줌마가 너무 좋아. 갑자기 왜 이 노래가 생각났지? 아줌마. 어쩔 수가 없네. 우리 친구들 이거 각만 재고 있으니까. 보이는데 그거. <laughs> 자, 3명 다 부상. 서로 이제 구하려고 난리를 피우는 것 같은데. 미안. 거기도 잠겨있는 데라. <laughs> 아줌마가 너무 좋아. 아, 얘는 얘 이제 가야 돼. 뭐 끝났다 얜. 미안하다 친구야. 갈 때가 됐다. 일단 여긴 꽂고 여기다. 너 이제 세 번째니까 갔고. 이 친구는 뭐 끝났네. 도망치는 거 맞아. 도와주러 가려나 저거? 아직 갔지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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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 그치?
자, 한 명 이제 뭐 그래. 한 대 더 치려고 그랬지 사실 내가. 호구처럼 보였지? <laughs> 아, 근데 이거 다 이제 공구들 다 부숴놔가지고 어쩔 수가 없다. 저 밑으로 가자 친구야. 갈 수 있는 데가 밑에밖에 없다. 그러고 싶지 않았는데. 개구가 너무 좋아. 가시고. 나 하나 설치해두자. 이제 서로 이제 좀 수리야, 뭐지? 회복하면서 버티는 것 같은데. 한 분 가셨고 이제 희망을 잃어버리셨어요. 발전기는 3개. 근데 난 여기 피 흘리면서 다니네? 누구? 저기 있네. 뛰는 거 봐 저거. <laughs> 한 명이라도 잡으면 돼. 쟤 지금 회복한 것 같은데. 하, 도망쳤네 이거. 좀 멀리 있었어 너무. 그러면 발전기를 일단 돌아다니면서 얘도 지금 좀 수리를 해놨네 여기도. 하나 둘! 이거 위험했고. 저쪽에 있는 거 수리하네. 우리 친구가 쌓인 게 맞나봐. <laughs> 한 대 더! 캉! 최대한 이제 도망을 치셔야 되는데 말이야. 그런 게 좋을 텐데. 왼쪽에 또 있는데 뭐가? 아닌가? 잘못된 소리였나? 지들끼리 이제 어루만지면서 친목을 다진다 이거지? 좋아. 어디에서 있나 보자고. 한 명만 걸려라.
제가 지금 뭔가 할 만큼 최대한 뭔가 좋은 시야를 가지고 있지 않아가지고 돌아다니면서 이제 위치를 좀 확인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됐고. 아이고, 벌써 두 개째다. 그러네, 벌써 여기까지 갔네. 뭐야 너. <laughs> 왜 갑자기 나한테 어그로를 끌지? 내가 못 볼 거라 생각했나 본데? 얼마나 나 호구처럼 봤으면. <laughs> 내가 호구 같지? 이 사람아. 덧 들고 다닌다고. 호구처럼 마냥 그렇게 있고. 가자 가자 가자. 바로 내 뒤에 따라붙은 거 봐라. 어머! 얘 어디 갔어 얘? <laughs> 개구야 개구? 혹시? 어디 가셨대? 개구를 발견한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이 정도로 아니면 자기 혼자 살 길을 찾거나. 거기 없다. 여기 있는 거 아니면 개구네. 어그로 끌고 있는 거 보면 개구 맞는 것 같아. 아까 개가 부상을 안 당해가지고. 아이고. <laughs> 거의 덫 있는데 덫. 맞아. 뭐하니 너? <laughs> 희망을 버린 거야? 한 번 더 걸리면 얘는 끝이야 이제. 미안한데 널 여기다 걸어줄 생각이 없어 난. 기다려봐. 개구 위치는 바뀌나요? 네, 매번 랜덤이에요. 매번. 아이고, 아이고, 덫에 걸리신 분은 대체 왜 걸리신 거지 저거? 어디 걸린 거야 어디? 저건가 저거? 저 큰데 걸렸나 저거? 그래, 저기 걸렸네. 아닌가? 어디로 갔지? 자, 함정에 걸리셨어요. 개구 위치를 발견하셨는지 어떤지 모르겠지만 일단 두 번 돌리는 게 되게 부담일 거라고. 이 친구한테 이제 살아남을 희망은 개구밖에 없다.
근데 개구 위치를 좀 찾기 쉬워야지. 에? 잠깐만, 이러면 안 돼. <laughs> 이러면 안 되는데, 이거? 아니지, 아니지. 이러면 안 되지, 당연히. 계속 돌려. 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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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고해. 자, 가자. 환상의 개구 나라를 이제 찾았으니까. 어디 보자, 친구들. 어디서 이렇게 신나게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. 일단 잠깐만 찾자, 친구야. 이거 왜 저기서 저 멀리서 그냥 발전기 좀 돌리겠다는 속셈인가, 저거? 뭐야, 자일까지 했네, 저거? 뭐야? <laughs> 어라? 잠깐만, 이러시면 안 되죠, 선생님. 아, 저기 있네? 저건가? 잘못 봤나, 내가? 발전기 아니고. 이거 돌리고 있었네, 이거. <laughs> 하나, 둘, 셋! 이렇게 잡고, 빼고, 발전기 돌리라 그럽시다, 이거. 돌리라 그래. 돌리고, 이게 제일 최우선이 이제 개구죠. 저 인성러일 수도 있어, 혹시. 개구 일단 발견해놓고, 위에서 그냥 뻘렁뻘렁하고 있다가 그냥 들어가는 거지. 는 모르겠네. 발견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여기다 이제 해바라기 꽃 한번 피워드립니다. 얘 진짜 어디 있는 거야? 그냥 끝까지 개구 찾고 있는 거야? 하, 근데 얘가 한방컷이 아니라서 좀 아쉽네. 이걸 돌리고 있는 것도 아니고. 뭐야 얘. <laughs> 나 아예 감을 잘못 잡은 것 같아, 친구야. 정말 미안한데 네가 들어온 이 길은 잘못된 길이란다, 친구야. 잘도 이제 가능 못 하시겠는데?
들어오세요, 선생님. 아이고, 늦으셨네. 아이고. 아이고, 늦었네. 아이고, 들어오세요. Bloodlust. 아오지로 가자. 아오지, 아오지. 아우, 아오지, 아오지. 아오지? 아오지 좋아. 아오지 좋아. 최고로 좋아. 난 아오지가 정말 좋지. 좋아. 아오지 좋아. 크, 완벽했다. 수고링. 자, 데바데 이렇게 살인마 3연까지는 아닌데 <laughs> 네 판에서 이제 3번 올킬 했어요.